봤나봐. 그게, 그걸 우심이. 그래서 그때 이슈가 돼가지고.
축하요.
육 조, 육 조, 육 조. 죄송합니다.
다리 좀 싸도 되겠지 그럼.
원래 이틀, 이틀로 <laughs> 끝나야 되는데 삼 일이 됐어.
테스트 때는 처음에 라인을 어떻게 잡았어요?
거기서만 이제 조절 맞춰서 해놔.
양쪽 한 테이블은 봐주는 게 미덕이 있었네.
눈으로 보여지는 이 그래프 있잖아요.
응, 응.
그거랑 치는 거랑 완전 달라요. 적당히.
바, 방학이면은.
선수요. 뭐 역시 원선수.
야,
선수요 선수.
야, 너 뭔, 뭔.
여기까지. 실명
아, 일단 다 얘기해. 편집할 테니까.
여자 쪽 쓰면 이제.
그러면 <laughs> 감독님입니다.